네, 앞서 리포트를 보신 것처럼 내포 열병합발전소가 SRF에서 LNG로 전환된 이후 일부 주민들 사이에서는 이 발전소 건립 자체를 반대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이슈피플 시간에서는 충남도 공상현 내포 상생협력기획단장과 함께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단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2년 가까이 갈등을 빚어왔던 내포 열병합발전소 관련 논란이 SRF에서 LNG로 전환되면서 논란의 종지부를 찍는 것 같았는데요. 하지만 최근 일부 주민들 사이에서 발전소 건설 자체를 반대한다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 내용 설명해 주시죠.
소수이긴 하지만 LNG가 SRF보다 악성 오염물질이 더 많이 나온다고 한다거나 세종시 천연가스 발전소에서 악취가 난다든지 내포에 건설되는 LNG 열병합 발전소가 원자력 발전소만한 공룡 같은 발전소가 들어선다는 등 확인되지 않은 사실과 내용들이 대부분 생산되고 있습니다.
네.
네.
일부 주민들에 의해서.
네.
오염물질 발생량을 그 내용 중에 오염물질 발생량을 SRF하고 LNG하고 비교한다는 것 그 자체가 저희는 되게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고요.
네. 네.
네.
왜냐하면 LNG는 이 대기환경보전법상에도 나와 있는 청정연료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네.
참고로 LNG 발전소 같은 경우에는 LNG 같은 경우에는
네.
방지시설 설치 면제도 지금 받고 있고요.
네. 현재 좀 충남도의 입장은 좀 어떤가요?
LNG는 이런 오염물질 발생 자체가 없거나 설령 발생된다 하더라도 아주 극미량의 오염물질이 발생할 수는 있습니다.
네.
특히 다이옥신은 전혀 배출되지 않고요.
예.
최근 파주나 양주, 분당, 안양, 용인, 성남 위례신도시, 가깝게는 세종시 열병합 발전소 같은 경우에는 환경적, 경제적 요인으로 인해서 어떤 조성될 당시에 모두 LNG 열병합 발전소로 다 조성되는 것이거든요.
네. 예.
이 열병합 발전소는 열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이 주거 지역과 최대한 가까운 지역에서 열을 생산해서 공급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내포 열병합 발전소는 전국 최초이자 아마 마지막이 되어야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중앙정부하고 지방정부, 사업자 모두가 환경적, 정책적 변화와 주민 수용성 등을 반영해서 내포가 미래 친환경 에너지 도시로 이제 거듭날 수 있도록 아주 어려운 상황에서 천연가스 발전소로 다 전환하기로 한 것인데요.
예. 예.
이제는 반대를 위한 반대는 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네.
아주 어렵게 마련한 기회고 주민 여러분도 일부 반대하시는 분도 함께 가셨으면 좋겠다는 그 말씀을 드립니다. 참고로 우리 도의 입장은 확고합니다.
일부에서 이제 인터넷 떠도는 확인되지 않은 정보를 확대 재생산하면서 이제 주민 불안감을 갖다 조성하는 이런 사례가 있는데 앞으로 마냥 방관하지는 않을 것이며 그것에 대응하기 위해서 법률 자문 등을 통해서 이제 보다 적극적인 대응을 해 나갈 예정입니다.
네. 지자체와 그리고 기업 또 주민들이 협의해서 이 SRF를 LNG로 전환하게 된 최초의 사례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합의를 좀 이끌어내기까지 좀 굉장히 좀 힘드셨을 것 같은데 좀 어떠신가요?
매 순간순간이 다 힘들었던 순간이었지만 그 중에서도 조금 더 어려웠던 순간을 꼽는다면 지난해 10월 사업자 열 제한 공급 발표로 주민들이 불안해하면서 이제 항의 전화가 왔을 때, 그 다음에 그런 일이 없을 거라 안심은 시키면서도 혹시나 이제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했었고요.
네. 예. 네.
서해도시가스에서 더 이상의 외상 가스 공급은 못한다라고 선언하고 중단 선언했을 때, 그다음에 행정심판 끝나고 산업부에서 최종 SRF 공사 계획을 승인할 수밖에 없다고 했을 때, 그래서 이제는 아, 내포가 SRF로 갈 수밖에 없구나, 이제 이런 생각을 했을 때 그때가 가장 힘들었던 시기였습니다.
예. 예.
그리고 막판 힘들었던 시기는 선포식을 저희가 9월 3일 날 했거든요.
네.
네.
9월 3일 전, 9월 3일이 월요일이었거든요. 그 전주 목요일 날 협상을 다 하고 이제 LH가 이제 공기업으로서 같이 좀 도움을 이렇게 주고 참여를 했는데 LH하고 이제 사업자하고 이런 내용이 좀 잘 안 맞아가지고 협상이 이제 결렬될 뻔한, 완전히 결렬될 뻔한 그런 상황이 되었었어요.
네.
금요일 날 한번 난리를 겪고 토요일 날 막 우여곡절 끝에 다시 재협상이 되면서 저희는 이제 일단 선포부터 같이 하기로 해서 월요일 날 선포로 최종 갔던 겁니다.
네. 네.
네, 그렇군요. 마지막으로 방송을 통해 전하고 싶은 말이 있으시다면 해주시죠.
이런 일이 다시는 반복돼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런 일이 어디에선가 만약에 또 일어난다면 그것은 당사자들에게 너무나 가혹한 일이 될 것 같습니다. 세상을 살면서 100% 만족하면서 산다는 것은 아마 흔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100% 만족하면서 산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네.
이제 내포는 어쨌든 최고는 아니지만 최선은 다했다고 생각합니다. 내포 신도시가 천연가스 발전소 건립을 통해 진정한 친환경 에너지 도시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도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이렇게 내포 열병합발전소와 관련한 논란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충남도 공상현 내포상생협력기획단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